안녕하십니까, 최프로입니다. 벌써 두 시가 됐네요. 뭐 한 열한 시쯤 일어난 것 같아요. 푹 자다가 어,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. 테레비를 보고 있는데 일본 사람하고 통화가 안 되니 그 누구를 통해서, 박상이죠? 박프로를 통해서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내 아는 친구가 있는데 일본 친구죠. 뭐 대화는 안 됩니다. 근데 친구입니다. 근데 가족끼리 어디 놀러 가려고 그 차를 좀 빌려달라고. 참고로 제가 차가 여덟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덟 대. 일본에서 여덟 대는 거의 뭐 중고차 시장도 아닌, 한 것도 아닌 것이 여덟 대나 갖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차를 뭐 가족끼리 놀러 간다고 하니까 그냥 삼 일 동안만 써라 이렇게 하고 어, 얘기했어요. 그래서 그냥 차를 주기는 뭐해서 제 차가 지금 다 풀풀이 흩어져 있어요. 그래갖고 지금 제가 차가 내 차 한 대 가지러 갑니다. 그래서 <coughs> 새 차를 해서 어, 빌려주려고 일단 새 차 하러 가려고 차를 가지러 왔습니다. 여기서 차를 가지고, 아, 어저께 내가 쌀도 샀는데 쌀도 좀 많이 샀어요. 자, 여기 있죠? 캐빈이 요거 빌려주러 갑니다. 세차하러 세차장 리뷰를 한번 하겠습니다. 아이! 예, 십 인승짜리죠? 아, 아, 차가 너무 지저분해서 이거 세차해야 됩니다. 아유, 그나저나 아이고,
今日ははちがつようか土曜日です。そろばんの日です。
이거 엊그저께 기름도 가득 넣어놨는데, 아, 가득이 아니네요. 삼분의 이는 넣어놨네 그래도. 예, 오늘도 역시 세차장에 차가 한 대 밀려 있네요. 근데 내가 좋아하는 여인은 없습니다. 좀 이따 뵐게요. 아, 사실은 여기는 손세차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또 이쪽으로 왔습니다. 음, 십 인승, 십 인승이고요. 십 인승. はいはい。これクレックですか？
危ないね。
大丈夫。これいっぱいです。オーケーです。 차 안이 너무 추접해서 그냥 뭐, 뭐 나른다고. 아, 저기 이게 여기 있었구나. 헤드, 저 헤, 헤드셋을 겁나 찾았는데 이것도 다 내가 빼놓고 이게 다 껴야 됩니다. 헤드셋도 찾고 커피를 안 먹었더니 와, 곰팡이가 슬아가 난리다 이거. 예. 여기 여덟, 뒤에 여덟 명, 앞에 두 명, 열 명. 내가 좋아하는 언니는 제가 봤을 때 저거 외부는 세차도 잘 안 되는 것 같아. 저 차 뒤에 그 제트스키를 끌고 가잖아요. 저기 히치맨바를 달아야 됩니다. 히치맨바. 어, 시도 꺼내요. 어, 검사가 끝났는데 저 제트스키는. 저, 저 뒤에 견인장치. 예, 저거. 저 견인장치가 제가 여기서 내 차도 견인장치를 달았는데, 어, 한 구십만 원 정도 들었어요. 제 배를 끌고 다니려면은 어쩔 수 없이 그 뒤에 이걸 달아야 돼요. 저기 전기 꼽는 데고. 이게 구십만 원입니다. 아, 여기 배, 이걸로 참 배 많이 끌고 다녔는데. 응? 아, 휘발유 냄새. 저 뒤에는 제가 받은 게 아니에요. 찌그러진 게. 다 직원들이 빠꾸하다 저렇게 해놨어요. 이 매트 닦는 겁니다. 매트. 이렇게. 근데 제가 언니가 혼자 해서 제가 좀 도와주고 있어요. 지금 이러면 내가 깎아주나? 근데 겁나게 깨끗하게 딱 빨리네. 빨리기는 깨끗해요. 깨끗해. 또 나왔어요. 이거 계속 해야 됩니다. 으아, 으아, 이 긴 거네. 껐습니다. 껐어. 직원들이 다 했는데, 아, 그래도 빨아내니까 훨씬 깨끗하네. 응?
오케이, 오케이, 다이조부. 아, 이 언니 예쁘게 생겼네. 낚시 밑밥이 밑밥. 에이, 짜바가. 그래도 열 명이서 어디 타고 다니기는 가성비 최고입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명 타고 편하게 가요, 이거. 다른 거보다. 이게 좌석이 뒤로도 제껴지고. 당연히 오토고요. 혼, 혼, 이게, 이게 그래도 최고의 인기를 누린 차가 아닌가, 일본에서. 원박스카입니다, 원박스카. 우리나라 옛날에 그 뭐야, 봉고, 봉고차였나요? 이제 그런 식인데 그보다 훨씬 예, 탑도 높고, 이게 이제 두 가지 종류, 낮은 게 있고 높은 게 있는데, 저는 이게 안에서 타기 뭐하게 편하게 높은 걸로 했어요. 위에 이제 에어컨도 뒤에 따로 조정이 다, 에어컨도 뒤에 자리까지 다 나오고, 앞자리는 여기 나오고, 뒷자리는 각자 개별로 다 나오게 하늘에서 천장에서 떨어집니다. 아, 이거 비닐도 아직 안 벗겼던 차인데. 차, 이 가성비는 최고입니다. 가성비로 따지면은 이거같이 좋은 거 없어요. 열 명이 앉아서 그냥 뒤에 짐도 다 싣고, 이게 원래 십오 인승입니다. 근데 맨 뒷자리에 의자를 다 빼버리고 트렁크로 쓰고 형식승이 나죠. 십 인승, 십오 인, 아, 십삼 인승? 어, 뒤에 세 개인가 네 개. 아, 십오 인승입니다. 십오 인승. 여기에 시트가 하나 바뀌어요, 중간에. 그 다음에 저 뒤에 네 명 앉게 해서 십이 인승, 십오 인승이 허가를 낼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요거는 콘솔 박스로 돼 있고요. 의자가 아닙니다. 이제 못 앉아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여기 셋 해가지고 여기 지금 십 인승에 뒤에 맨 뒤에 네 자리. 그럼 트렁크에 짐을 실을 수가 없어요. 그 다음에 여기 한 자리 갖고 열다섯 명까지 타는 차도 있습니다. 십오 인승. 차 상태는 옆에 하도 직원들이 끌꺼먹고 뭐하고 다 했긴 했지만 다 수리를 또 했어요. 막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들여서. 그래서 지금은 차 움직이는 데 전혀 지장 없어요. 그 다음에 어, 이 차가 검사가 어, 여기 있죠. 삼십삼 년 내년 삼월 달까지 검사가 유효합니다. 역시 운전석은 오른쪽에 있고요. 어, 이 언니 이게 닦다 말았어? 저 언니가 예쁘니까 제가 다 같이 닦았습니다. 닦아도 돈은 아마 똑같이 낼 겁니다. 그래서 차 좋아요. 이 차가, 이 차 같이 좋은 거 없어요.
すいません。ホースが届かない。
<coughs> 마, 마스터 ですか? 마스터?
パスタ？
응. 店長?
店長じゃない。
店長ないですか? 차는 뭐 상태. 요 히치 멤버 아까 말씀드렸죠? 보트 끌고 다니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거는 사실은 제가 여기다 왜 히치 멤버를 달았냐면은 그 직원들끼리 어디 놀러 다니고 할 때 하려고, 어, 보트도 어차피 끌어야 되니까 차가 두 대, 세 대 움직일 필요가 없잖아요. 뭐 사십오 인승 버스가 있는데 그때 당시 저희들 직원이 최고 많을 때가 일곱 명, 일곱 명이어서 굳이 한 차면은 이 직원들끼리 이거 타고 후지산도 갔다 오고 차박도 했어요. 요 뒤에서 이불 깔고 자고 복도에서 요, 요, 요 사이에다가, 요 사이에서도 잤어요. 누워서. 그럼 저 뒤에가 세 명까지 자지더라고요. 그래서 차박하기도 좋고, 여기 혹시 우리 저 골프 오는 손님들 오도 여덟 분이 뒤에 골프백하고 캐리어하고 다, 응, 여기에 골프백 여덟 개, 캐리어 하고 편안하게 다 타셨어요. 그리고도 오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. 차는 가성비 최고입니다. 근데 이 차가 우리나라, 제가 한국에서도 제가 집에 카니발을 가지고 있는데, 카니발 저기 뭐야 풀옵이 얼마 하는지 모르겠어요. 한 사, 사천만 원 합니까? 차 가격을 잘 몰라서 저도 이 차 가격을 잘 모릅니다. 제가 살 때 이게 한 삼천오백? 사천? 삼백오십만, 사백만 원 정도? 사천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, 차 여덟 대면은 평균적으로, 어, 이천만 원 잡고, 이팔 이십육, 일억 육천에서 한 일억 칠천, 한 이억 가까이 샀네요. 왜냐면 버스가 사십오 인승 대형 버스도 아직 하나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차를 막 남 주고 막 그랬어요. 여덟 대가 하도 많아서 지금은.
어, 지금 많은, 남은 게 버스, 이거, 캐빈, 그 다음에 저 스포츠카 한 대, 이렇게 네 대 남았어요. 청소 그냥 이 정도면 깨끗하겠죠. 남 빌려주는데 아무 지장 없겠죠? 예, 세차. 차가 크니까 매트 까는 것도 일이네.
お先に上がります。お疲れ様です。
어, おしまいですか?はい、お疲れ様でした。しまい랍니다. しまい。しまいですか?おしまい?
はい。
아, 자, 일본말 잘하는 것 같이 보이죠? 자, 일본말 잘 못합니다. 私の日本語のわかんないですよ。
はい。
韓国人で。はい、お疲れ様でした。
はい。
はい、全部いくらですか？
はい。現金でいいです。
はい、元気ですよ。 자, 세차는 끝났습니다. 돈만 내면 돼요. 자, 아줌마 고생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커서 돈이 더 나올 것 같아. 어?
はい、さんぜんろっぴゃくさんじゅうえん。
아, そうですか。 삼생, 아, 아, 삼천 얼마나 비싸네. いちまんです. 십만 원짜리 줘야 됩니다. はい, 아이, 두 배네, 이 새끼들.
はい、はい、いちまん
어? はい、ありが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さんびゃくななじゅう。
はい、お疲れ様でした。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자, 이렇게 해서 바지는 흘러내리지만 세차, 세차는 끝났어요. す、すみません。これサービスですか？
すいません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옳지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カードが挿入されていません。
자, 세차도 다 해놨습니다. 아, 속이 다 시원하네. 차가 그전에 좀 추저웠어요, 솔직히. 근데 세차를 다 해놨어요.
차 진짜 잘 다닙니다. 이게 휘발유입니다. 참고로 휘발유 엔진이고요. 이 큰 차를 디젤을 안 씁니다. 근데 디젤도 있긴 합니다. 디젤 사양도 있고 휘발유 사양도 있는데 디젤은 아무래도 연비는 좋은데 좀 시끄럽죠. 그래서 휘발유 사양을, 근데 휘발유가 많아요. 그래서 휘발유를 탑니다. 뒤에 한번 볼까요? 이 앞에 있는 게 낮은 거예요. 탑이, 루프탑이 낮은 탑. 기본 사양. 이거는 탑이 높은 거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보면은 카니발도 그냥 카니발 있고 그 리무진 카니발인가요? 하이 리무진? 어, 그게 있죠. 이거 똑같은 사양이에요. 그래서 어, 수고해. 오늘의 세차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